유가족께서 입장하십니다.
네. 다 이렇게 보시고 나면 여기서 보시고.
유가족께서 입장하십니다.
아, 땡겨.
서우현 중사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아버님이시구나. 아, 벌써 이십 년 됐네.
이때는 이제 그 후원이가 교육, 진해 교육사에 있었어요. 그런 이제 표주가 나오는 날 정문에서 기다렸다가 차에 태워가지고.
그 십팔 기 윤영하 소령은 오십 기고요. 회사 십팔 송도고등학교 나왔고요. 그 부친도 해군 그 십팔 기입니다. 윤영하 소령은 이제 오십 기고요. 회사 십팔 기 이제 부친이신데, 부친이 작년에 그 뇌졸중으로 예, 입원해 계시거든요. 예, 지금 일 년 투병 중이십니다.
고등학교 때 졸업식 사진입니다.
이상희 하사는 그 고이 때 요리사 자격증을 다섯 개나 취득을 했습니다. 예. 그 천안함 그 조리병으로 있었고요. 그 꿈이 세계적인 요리사가 되는 게 꿈이었습니다.
유경아.
이재민 상병도 예, 천안함의 조리병으로 근무했습니다.
해군 사령부 처음 내려갔어.
천안함에 그 당시에 저, 그 장병이 그 탑승한 장병이 몇 명이었죠?
백사 명입니다.
백사 명이구나. 몇 살이었죠?
연평도 포격 서정화사 대학교 법과죠.
음.
일 학년.
그럼 군에 입대한 지 좀 됐겠네.
예.
하사니까.
말년 휴가 나오다가 연평도 선착장 다시
음.
작년, 작년 칠월 육일 날 대전
부대로 귀대하는.
연평도에 해병대.
예.
아, 여러분들 오늘 용산 청사에 아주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셨습니다. 에, 천안함 마흔여섯 분의 그 용사와 한준호 준위, 또 연평해전의 그 여섯 분의 용사와 또 연평도 포격전의 두 용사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유가족께도 더욱 감사와 위로의 말씀을 올립니다. 제가 현충원에서도 현충일날 말씀을 드렸지만 나라를 지킨 영웅들을 제대로 예우하고 유가족들을 억울함이 없도록 따뜻하게 모시는 것이 정상적인 국가의 당연한 책무입니다. 제가 정치를 처음 시작할 때에도 국가를 위해 희생한 분들이 분노하지 않는 나라를 반드시 만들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마음은 지금도 <clears throat> 똑같습니다. 국민과 함께 국가의 이름으로 나라를 지킨 영웅들을 기억하고 그 예우에 소홀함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국가가 또 그 나라의 국민이 누구를 기억하느냐 하는 것이 그 나라의 국격을 좌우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국방과 이 보훈은 동전의 양면입니다. 그래서 이런 확실한 보훈 체계 없이 강력한 국방이 있을 수 없고, 또 이 보훈 체계는 강력한 국방력의 기초입니다. 앞으로 제가 우리나라의 국방을 책임지는 군 최고 통수권자인 제가 여러분들을 지켜드리겠습니다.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식사하시면서 또 서로 하고 싶은 얘기를 저와 또 우리 다른 분들하고 서로 나눌 얘기를 기탄 없이 편하게 좀 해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않고 초청해 주셔서 현 정부 들어 호국과 보훈의 가치와 중요성을 강조해 주시는 대통령님과 어, 현충원에서 양복 대신 작업복을 입고 묘비를 닦아주던 보훈처장의 모습에 저희는 감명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한반도 평화라는 이유로 북한의 도발이 북한 소행임을 외면하거나 부정하는 세력들에 의해서 저희들은 상처를 계속 받고 있습니다. 제발 이 나라에서 저희들이 국가를 위해 희생한 유족이고 생존 장병들이었다는 자긍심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국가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나라를 지키고 국민을 지키는 모든 분들이 대우받고 존중받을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것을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네.
<laughs>
네. 자, 어르신 건강하십시오.